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의 첫째 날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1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2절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 하는 어린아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아멘. 고난주간 기도를 회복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오늘부터 저희들은 고난주간을 보내게 됩니다. 저희들은 코로나19로 지금 참 어려운 때를 보내고 있지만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더 많이 깨닫고 느끼고 더 나아가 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나서 요일별로 있었던 그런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가면서 함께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려고 하는데요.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하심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요일은 바로 금요일이었죠. 그리고 금요일에 돌아가시고 나서 3일이 지나고 나서 사흘이 지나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바로 주일 새벽에 부활하신 것이죠. 유대인들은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키지만 그러나 기독교에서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주일을 기준으로 해서 주의 날, 주님의 날 이렇게 해서 주일을 안식일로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각각 금요일에 돌아가시고 주일날 부활을 하셨는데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요일은 어떤 요일이었을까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바로 일요일, 주일에 입성하셨습니다. 3년의 공생애 기간 동안 이스라엘 전 지역을 다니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던 예수님은 드디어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들어오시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그 모습은 어린 나귀를 타신 참 겸손한 그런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죠.
그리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요일별로 마지막 중요한 메시지를 제자들과 그리고 사람들에게 증거하시면서 결국 골고다 언덕으로 향하셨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가장 첫 번째 보여주셨던 행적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흔히 성전 청결 사건이다라고 알려진 이 사건은 이 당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성전 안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셨고 그들의 상을 뒤엎으셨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의 행적 가운데 이토록 예수님이 분노하셨던 적은 거의 한 번도 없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 청결 사건에서 그렇게 분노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제자들의 시선에서도 참 충격적인 사건임에 틀림없었습니다. 왜 우리 예수님이 저렇게 화를 내시며 분노하시고 상을 뒤엎으시고 성전에서 모여있는 사람들을 다 내쫓으셨는지 다른 사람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분노를 표출하셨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성전의 본연의 목적이 상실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성전은 헤롯이 지은 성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첫 번째로 세워진 성전은 솔로몬이 지은 성전이죠. 그리고 두 번째 지어진 성전은 스룹바벨 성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지어진 성전이 바로 헤롯이 지은 성전입니다. 근데 헤롯은 거룩한 목적을 가지고 진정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성전을 지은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한 정치적인 목적으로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성전의 용도가 어떻게 될까요? 특정인들의 이익을 얻기 위한 곳으로 변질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대제사장들이 이와 같이 깨끗하지 않은 그런 이권을 이 성전을 통해서 항상 누리고 있었던 것이죠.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그들이 이권을 누리고 있었는가 하면 성전에 예배하러 오는 이들의 편의를 위해서 상인들로 하여금 너희들 이 성전 안에서 장사해도 된다라고 그 장사 모든 부분들을 허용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에 따라서 예배할 때마다 제물을 드려야 했는데요. 그런데 멀리서 다른 타 지역에서 멀리서 오는 사람들은 제물을 가지고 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판매하는 비둘기를 사서 제물로 드리는 것이 평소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비둘기의 가격이 평소보다 약 80배가 되는 엄청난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었던 것이죠.
이 제물 중에 특별히 이 비둘기는요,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특별한 배려였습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은 오히려 그것을 역이용함으로써 부당한 이익을 그렇게 챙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성전 안에는 또 어떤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환전해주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유대 남자라면 성전세를 반드시 내야 했는데 이 성전세는 로마 황제의 얼굴이 그려진 로마 화폐로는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 화폐를 유대 화폐로 바꾸어야 했는데요. 이때도 역시 말도 안 되는 이익을 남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타락한 성전과 또 성전 관계자들의 모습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셨던 예수님은 체면과 시선을 전혀 의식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상을 뒤엎으시며 성전에서 모두 내쫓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13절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아멘. 예수님이 보신 지금 이 성전의 모습은 마치 강도의 소굴, 강도들이 모여있는 소굴과 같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강도가 어떤 사람입니까? 상대방의 것을 강제로 빼앗는 사람입니다. 상대방의 몸과 마음과 영혼에 해를 입히는 사람이 바로 강도입니다. 그런데 지금 성전 안에는 대제사장들이 있었고요, 서기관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재물을 판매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사실 이들은 강도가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의 속이 모두 강도의 모습과 같다라는 것이었죠. 이런 자들이 들끓고 있는 현장은 겉으로 보기에는 성전이지만 결코 성전의 본연의 모습이 아니었다라는 것, 강도의 소굴밖에 되지 못한다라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겉으로 보기에 교회는 잘 다니지만 그 속은 혹시 강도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성전 본연의 모습을 상실해버린 이 모습이 바로 나의 모습은 아닌지 한번 이 아침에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이 강도와 같은 모습, 믿음을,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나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한 방법으로 이용하려고 하는 모습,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동역자들을 이용하고 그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려고 하고 있다면 그 모습은 오늘 고난주간을 시작하는 첫째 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두 뒤엎어져야 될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서 모두 쫓아내야 할 그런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희들은 구체적으로 이 고난주간을 어떤 모습으로 그리고 또 어떤 자세로 보내야 하는 것일까요? 다시 13절 상반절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내 집, 성전은 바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는 분명한 성전의 목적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기도가 사라진 성전의 모습, 기도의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는 성전의 모습을 안타까워하시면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셔서 가장 먼저 성전을 청결케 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알게 되는 사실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고난주간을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회복해야 할 것은 바로 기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고난주간을 시작할 때 일반적으로 무엇을 가장 작정합니까? 바로 금식, 금식에 대한 작정이 가장 많습니다. 내가 식사를 금식하고, 내가 미디어를 금식하고, 기호식품을 금식하는 이 금식을 작정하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 금식을 통한 절제도 정말 중요합니다. 금식을 작정하신 여러분들의 모습을 제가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기도가 없는 절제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기도가 빠진 절제는 자기 의만 더 높아지게 할 의가 굉장히 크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 없는 절제의 결과는 내가 이렇게 이만큼 했다라고 하는 자기 만족, 자기 칭찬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기도가 동반된 절제의 결과는 나는 없습니다. 나는 사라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고난주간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다시 기도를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우리가 함께 모이지 못해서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다 보니 기도의 열정이 많이 식어졌고 기도의 뜨거움을 많이 잃어버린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그 어떤 환경의 문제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바 아버지께 간절하게 기도하고 부르짖는 그 일만큼은 결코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환경의 문제로 기도가 중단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오히려 더 기도의 자리를 의지적으로 찾아오면서 오늘도 기도로 호흡하는 사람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는 그런 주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왜 기도를 회복하는 일을 우선해야 되는 것일까요?
우리가 고난주간을 시작하면서 많은 것들 중에 왜 기도가 가장 먼저 회복되어야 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기도할 때 우리 심령 가운데 예수님이 찾아오시고, 기도할 때 우리 심령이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채워지게 되고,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깨끗게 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성전 청결 사건은 쉬운 말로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다라는 그런 사건입니다. 몸은 성전 안에 있었을지 모르지만 성전 본연의 목적과 맞지도 않고 어울리지도 않는 모든 것을 내쫓으시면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성전은 결코 건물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 믿는 저희들이 이 시대의 성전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성전인 여러분 안에 성전의 본연의 목적과 맞지 않는 모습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조금 전에도 제가 질문해 드렸던 것처럼 성전 본연의 목적과 맞지 않는 내 안의 모습들, 어떤 모습들이 있으십니까? 때로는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신하며 또 사람들에게 이기적으로 행하던 모습은 있지 않으셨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지만 가면을 쓴 채로 이중적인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은 나의 안에 없으셨습니까? 하나님 사랑합니다라고 날마다 이렇게 고백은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내가 돈을 더 사랑하고 자녀를 더 사랑하는 그런 모습이 여러분 안에 있지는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고난을 받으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까? 바로 저희들의 이러한 죄의 문제 때문에 고난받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희들은 우리 안에 있는 성전과 어울리지 않는 모든 더러운 것들을 깨끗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바로 기도로 우리 심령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초청하고 우리의 심령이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채워지고, 그렇게 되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깨끗게 되어지고 거룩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9장 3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아멘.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응답을 주십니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받아주시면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성전 안에 내 이름을 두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눈길과 마음이 항상 그곳을 향하겠다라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도가 회복되면 성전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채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가 회복되어지면 그 성전은 거룩을 함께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기도가 회복되어질 때 저희들 역시 심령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채워지게 되고 성결과 거룩으로 새롭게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시선이 우리의 삶 가운데 머물게 되고 그렇게 날마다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고난주간을 여러분 모두 기도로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고난주간이 기도가 회복될 수 있는 주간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성결해지시고 거룩해지셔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귀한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고난주간 첫째 날을 맞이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이 고난주간 첫째 날을 우리가 기도로 시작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오늘도 바라고 원하시는 것은 깨끗하고 거룩해지는 것인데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오늘도 우리가 기도를 회복하였을 때 우리 심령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채워지고 그렇게 우리가 기도가 회복되어졌을 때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깨끗게 되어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이것저것 우리가 많은 것들을 작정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일들을 작정하기 이전에 기도가 먼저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기도가 동반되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을 이루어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모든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 받아주시고 하나님만이 응답해 주실 수 있사오니 그 기도의 응답의 역사들을 경험하게 하시며 우리의 삶 속에 더욱더 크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